대한민국 일 등 콜라겐 회사 뉴트리의 콜라겐 기술력과 노하우로 직접 설계한 성분 배합으로 만든 프리미엄 마시는콜라겐 천수애진S를 소개시켜드립니다. 마시는콜라겐 천수애진S 구매 시 안티에이징 기능성 화장품 천수윤진 스킨케어 키트, 스크럽폼, 마스크팩을 추가로 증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의도치 않게 마스크를 몇 년째 매일 착용하다 보니까 피부가 이전보다 더 푸석해지고 탄력이 없어지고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속 콜라겐이 줄어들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꾸준히 좋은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 콜라겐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이중복합 기능성 원료, 국내 최초로 식약처가 이중복합 기능성을 인정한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가 함유된 제품입니다. 기능성 원료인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는 피부 보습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원료입니다. 또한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는 피부 속 세포와 동일한 구조를 가져 피부 속 끝까지 다이렉트하고 효율적으로 침투해 체내 콜라겐을 채워 근본적인 피부 관리가 가능합니다. 기능성 원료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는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총 열한 가지 피부 개선 결과가 확인되었는데요. 섭취 이 주 후 보습 개선, 사 주 후 진피 치밀도 개선, 팔 주 후 주름 개선, 중단 이 주 후 진피 보습 개선 등 총 열한 가지 피부 개선이 확인된 원료입니다. 보이는 피부 표면뿐 아니라 피부 속 끝까지 밀도 있게 채워주는 건강기능식품 콜라겐, 식약처에서 피부 건강 기능성을 인증받은 콜라겐으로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식약처로부터 피부 건강 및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인정받은 삼 중 복합 기능성 건강기능식품인데요. 피부 진피 구성 성분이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히알루론산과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위한 성분을 한 병에 담아 하루 한 병 섭취로 속부터 촉촉 탄탄 밀도 있는 피부는 물론 보다 활력 있는 삶을 위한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가 중요한 요즘 시기에 피부 건강은 물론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프리미엄 콜라겐. 앰플 타입의 마시는콜라겐으로 섭취가 쉽고 간편하며 흡수가 빠른 마시는콜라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일 등 콜라겐 회사 뉴트리 독자 기능성 원료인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로 만든 건강기능식품 콜라겐. 이 천수애진 뿐만 아니라 천수윤진 화장품까지 아주 우수하니깐요. 꼭 화장품도 같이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부터 이 콜라겐을 한 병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천수애진S는 저뿐만이 아니고 저희 엄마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콜라겐 액상 타입인데요. 정말 이 효과 아까 들으셨죠? 안 먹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진짜 여러분도 한 살 어릴 때 이렇게 건강, 젊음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